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이시스터입니다. 오늘 먹을 거는 마라샹궈, 크림새우 꿔바로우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음료는 아이스티. 짠! <laughs> 빨리 부어. 맛있겠죠? 좋아. 아, 맛있겠다. 이야. 먹어볼까? Yes. 와, 와. 얼얼하네요. 분모자. 분모자 너무 쫄깃하다. 그니까. 와. 진짜 그래서.
대박. 새우가 엄청 통통해. 완전 통실통실하고 크림 크림하고 그냥 맛있어. 간단하네. 와. 야. 역시 본부자. 미쳤네요, 미쳤어. 쫀득해. 치즈떡이에요.
어때?
맞아.
매워? 응. 조금이야. 이쯤에 이것도 먹을까? 와, 진짜 커. 너무 맛있어. 뭔가 단짠 느낌이다. 응. 먹이버섯. 미쳤다리. 미쳤다. 신났네. 시원해. 응.
그래. 이게 표정이. 네. 언니가 먹을래? 응? 응? 그래서 뭐라 할 게 아니었네. 응. 이것도 먹을게.
그럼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짠!